그러니까 그 퍼포먼스, 그 표정, 연기, 그 가창력 이게 좋아할 수밖에 없게끔 만든다. 그 모습을 보면 이제 녹는 거죠. 박지현 씨 발성 자체가 성대가 되게 붙어가지고 내는 발성들이거든요. 근데 그 붙은 상태에서 고음까지 쫙 끌어올려요. 또 녹아버려요를 저도 이제 좀 들어봤는데 포인트가 있어요.
음.
시원시원하게 부르다가 후렴에서 싹 가성으로 살짝 넘어가면서 싹 꺾어요.
네.
<laughs> 분명히 그거 장윤정 씨가 그 녹음실에서 디렉할 때 그 부분을 탁 <laughs> 중요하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모든 K음악 관련 매력을 다양하게 참견하는 프로그램 케팝참참. 안녕하세요. 저는 대중음악평론가 김도헌입니다. 오늘 케팝참참의 가족을 모셨습니다.
대한민국 좁은 땅에 아파트를 짓는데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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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예, 김민진의 아파트 가수 겸 작곡가 김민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왼수에서 곡을 좀 바꿔봤습니다.
아, 네. 왼수야?
예, 아파트.
아니면 아파트. 네, 오늘은 아파트.
예, 예.
아, 요즘 저는 이런 트롯의 대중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TV조선의 미스터트롯, 뭐 미스트롯 시리즈, 아니면 불타는 트롯맨 이런 경연 프로그램 중심으로 사실 소비가 되는 건 좀 어쩔 수 없잖아요.
투트랙 전략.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뮤직뱅크 인기가요에서 이 가수 <laughs> 무대가 있길래 좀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바로 박지현 님의 녹아버려요.
박지현.
저 오랜만에 공중파 채널에서 트로트 무대하는 걸 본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녹아버려요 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장윤정 씨 곡이었더라.
그렇죠.
장공장장. <laughs> 장윤정 씨가 요즘에 장공장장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활동을 또 곡도 쓰시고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공장장처럼 음악을 만들어내고 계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개성 있는 곡이고, 예, 좋더라고요.
인기가요나 막 뮤직뱅크나 이런 음악 프로그램에서 춤도 추고 백댄서들 화려하게 대동하고 이런 게 사실 2000년대, 2010년대까지는 좀 간혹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는 사실 그 TV조선이나 그 종편 예능 경연 프로그램의 후속 프로그램, 뭐 사랑의 콜센터 이런 프로그램으로 좀 국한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네. 네.
오랜만에 보니까 좀 반갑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런 프로그램, 그 idol 프로그램, 뭐 뮤뱅이나 인기가요, 음악중심 이런 프로그램들은 트로트는 거의 출연을 못하는 그런 법.
네, 그렇죠.
<laughs> 근데 홍진영 씨가 약간 그 젊은 10대들한테 이제 대중화가 됐잖아요, 그 곡이.
네,
그러니까 홍진영 씨 사랑의 배터리 같은 곡도 엄지척 이것도 잘해보면 이제 세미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세미 트롯을 약간 아이돌도 정말 그 노래방에서 좀 부를 수 있게끔 재밌게 부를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컨셉과 안무와 이 정도가 돼야지 그 인지도와 이런 거 다 갖춰야지 출연할 수 있는 무대예요.
네,
인기가요, 음악중심, 뮤직뱅크 이런.
그렇죠.
박지현 씨가 거기에 합류한 거죠. 예.
아니 뭐 무대하는 걸 보니까 idol 가수 그 자체더라고요.
네. 그러면 퍼포먼스 뭐 춤도 잘 추지, 뭐 노래 잘하지, 비주얼 좋지.
네, 미스터트롯2 또 동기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뭐 묻어가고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박지현 씨의 그 무대를 보면 저도 이제 제 곡으로도 활동을 했었잖아요.
네.
저는 무대마다 제가 다 모니터를 하거든요. 키가 되게 이제 장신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키가 크신 분들이 춤추면 좀 막 엉거주춤하는 그런 느낌도 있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너무 멋있어요. 이 키가 큰 상태에서도 춤추는데 그 퍼포먼스, 그 표정, 연기, 그리고 가창력 이게 좋아할 수밖에 없게끔 만든다. 그 모습을 보면 이제 녹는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 대중들이 박지현 씨를 봤을 때 야, 녹는다 이런 느낌.
진짜 녹아버리는군요.
또 거꾸로 박지현 씨는 자기 그런 모습을 보고 대중들이 환호해주고 좋아하는 그 모습을 보고 또 박지현 씨가 또 녹고 서로 주고받고 서로 막 녹아.
네. 주고받고 <laughs> 더운 날씨에 녹아버려요.
더워 지금 막. 네. <laughs> 네.
정말 좀 적절한 작명 센스가 아니었나.
네.
박지현 씨 같은 경우는 뭐 안무도 굉장히 독특하더라고요. 그 노래 가사에 맞춰서 사실 막 그렇게 해버리고 막 심장이 막 쿵쾅쿵쾅거리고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녹아 이렇게. <laughs> 예.
뭐 기술적으로 사실 박지현 씨가 노래를 부를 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세미트롯의 어떤 흐름과 엮여 있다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작곡가님이 보셨을 때 박지현님의 가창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박지현 씨는 성대가 너무 잘 붙어요. 우리가 노래를 많이 하거나 말을 많이 하면은 성대 결절이나 폴립이 생기잖아요.
네.
굳은 살이 배기는 거죠, 성대에. 이제 막 쉰소리도 나고 고음도 안 올라오고 그런 상황인데, 그 박지현 씨 발성 자체가 성대가 되게 붙어가지고 내는 발성들이거든요. 근데 그 붙은 상태에서 고음까지 쫙 끌어올려요, 또. 예, 그래서 성대가 잘 붙는다는 거는 우리가들이 뉴스의 아나운서분들이 이렇게 할 때 중저음의 신뢰감을 주는 그런 톤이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박지현 씨가 노래를 부르면 되게 그 전달이 잘 되는 거죠. 그 신뢰감을 줄 수 있는. 근데 그 고음까지 끌어올릴 때 그 매력이 인상적인 것 같아요. 예.
박지현 씨의 뭐 우리는 된다니까 와 더불어서 사실 이제 작곡가로서 바라보는 시선은 조금 다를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를 가지고 있다.
녹아버려요를 저도 이제 좀 들어봤는데 포인트가 있어요. 시원시원하게 부르다가 후렴에서 싹 가성으로 살짝 넘어가면서 싹 꺾어요.
네.
<laughs> 저는 그런 거 좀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게 막 꺾는다든지 막 이러면은 사실 이제 좀 루즈하거나 막 그럴 수 있는데, 이렇게 부르다가 살짝만 보여주는 거야. 그런 테크닉, 이런 기교를 살짝만 딱 보여줄 때 그게 이제 감칠맛 나듯이 또 듣고 싶고 계속 그렇게 되는데, 와, 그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러게요. 저도 후렴부의 그 가성 살짝 꺾어주는 그 부분이 트로트의 또 매력을,
여기. 분명히 그거 장윤정 씨가 그 녹음실에서 디렉할 때 그 부분을 딱 <laughs> 중요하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역시 장공장장의 <laughs> 포인트는 남다르다. 하긴 얼마나 노하우가 많겠습니까.
네.
그리고 특히 장윤정의 어머나, 정말 그 트로트의 21세기에 정말 한 획을 그은 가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박지현님과 우리는 된다니까를 작업하신 입장에서 이제 녹아버려요도 들으셨는데, 혹시 내가 박지현의 차기작을 작업할 수 있게 된다면 좀 어떤 스타일 보고 싶으세요?
네. 네. 사실 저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계속 준비만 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laughs> 다른 장르, 트로트 장르가 뻔하잖아요. 뭐 댄스나 아니면은 뭐 미디움이나 느린 노래 딱 요런 느낌이지 장르가 바뀌진 않잖아요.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레게라든지 뭐 왈츠라든지 막 요런 어떤 다른 장르의 리듬을 갖고 오는 거죠.
오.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예, 근데 되게 쉬워요. 노래는 되게 쉽고 가사가 완전 공감되는. 예, 저는 이제 만약에 다음에 한다면 그런 식으로, 왜냐면 지금 박지현 씨나 김용빈 씨나 뭐 박지현 씨 너무 핫하잖아요.
네.
얼마나 많은 곡들이 들어오겠어요.
그렇죠. 완전 인기 절정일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아무리 뭐 제 곡을 불렀어도 이제 접근성은 제가 조금 쉽죠. 편하게 이제 전화해서 좋은 곡이 나오면 아 이런 거 한번 예, 전해드릴 수 있는.
한번 연락은 해볼 수 있고.
예. 근데 워낙 내노라는 작곡가분들도 계속 좋은 곡들을 이렇게 제시할 거니까.
네, 정말 큰 팬덤을 거느리면서 그리고 또 공중파까지 진출한 박지현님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최근에 트로트 결국 빼놓을 수 없는 것은 팬덤인 것 같습니다. 경연 프로그램의 좀 어떻게 보면 특징이기도 할 수 있고, 그것이 정말 idol 팬덤 문화를 흡수하면서 실버 팬덤의 영향력이 정말 커졌잖아요.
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작곡을 하시는 분들도 트로트를 만들 때 팬덤을 좀 의식을 해서 뭐 곡을 만든다거나, 정말 팬덤은 이런 걸 좋아하니까 약간 이런 노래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좀 경향성이 드러나지 않을까, 외부에서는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현업에 계신 입장에서는 좀 어떻게 느끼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저는 사실 그 박지현 씨의 우리는 된다니까가 그 엔돌핀, 그 박지현 씨의 팬덤을 두고 쓴 거예요. 처음 우리가 만난 날, 우리는 멋진 만남이었지. 이게 팬들과 박지현 씨의 그거를 그리면서 제가 이제 썼어요.
일종의 팬송이군요.
예, 그래서 당연히 이제 저는 이제 그걸 염두에 두고 곡을 썼었고, 근데 사실 팬덤이 막 수만 명, 5만 명이 넘잖아요. 지금 박지현 씨 막 5만, 6만 명을 향해서 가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 팬들보다 더 나아가서 전 국민이 알 수 있는 그런 노래로 되려면 가두는 것보다는 전 국민들이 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곡을 히트시키는 게 팬덤도 가수 입장에서도 그게 낫지 않을까.
네.
예.
그렇죠. 이게 역으로 가는 경우들이 요즘은 있습니다. 팬덤 내에서 이제 폭발적인 소비를 이루고 그것이 이제 주류 차트까지 진입을 하니까 관심 없던 사람들도 이 노래 차트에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고, 그런 식으로 생명력을 얻는 경우가 꽤 많았죠.
그렇죠. 그 곡이 금수저라는 곡이 뭐 이렇게 트로트 스킬을 많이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짧게 짧게 음절 자체가 다 짧게 짧게 가는 부분이 많고 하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툭툭 던지면서 살랑살랑하게 부르는 노래라서 가요틱하게, 예, 불러도, 저는 이제 사실 트로트라 그래서 막